자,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동경 선수의 샬케 공사 이적설이 떴습니다. 현재 거의 오피셜에 다다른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이제 샬케가 어떤 팀인지, 그리고 이동경 선수의 주전 경쟁은 어떻게 갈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동경 선수의 계약 상황인데요. 우선은 샬케 공사 완전 이적입니다. 지금 알려진 바로는 울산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, 그러니까 차후 시즌까지 계약이 되어 있었는데, 지금 샬케 공사가 이적료를 울산현대에 지불을 하고 데려가는 상황입니다. 이적료는 생각보다 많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아무래도 샬케 공사가 재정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이 부 리그로 강등이 됐고, 강등이 된 상태에서도 아직까지 재정 상황이 완벽하게 나아졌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이적료를 이동경 선수에게 많이 지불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. 지금 들려오는 이야기는 이전에 뭐 선임 대 후이적 이야기도 있었습니다만 아마도 완전 이적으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. <clears throat> 따라서 이동경 선수는 지금 메디컬 테스트를 받으러 겔젠키르, 겔젠키르헨으로 간 상태고요. 그리고 메디컬 테스트 이후에 계약을 하고 이월 일일 시리아와의 경기 이후에 다시 한번 겔젠키르헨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샬케 공사가 어떤 팀인지 한번 봐야겠죠? 샬케 공사는 현재 이 분데스리가 사 위입니다. 분데스리가 이 부 리그의, 이 부 리그라고 간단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라모디스 감독의 지도하에 현재 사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지난 시즌 좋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 감독이 다섯 명이나 왔었고요. 지금 그라모디스 감독은 그 다섯 번째 감독입니다. 독일 겔젠키르헨의 연고를 두고 있는 샬케 공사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그라모디스 감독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. 그라모디스 감독은 그리스 출신 감독입니다. 그리고 특유의 백 쓰리 전술을 쓰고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현재 독일은 사사이 더블 식스 아니면 사둘둘둘의 형태로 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, 이것이 랄프 랑닉 감독의 어떤 유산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, 그라모디스 감독은 백 쓰리 전술을 쓰고 있습니다. 지난 시즌 다섯 번째 감독이었는데 결국은 강등을 막지는 못했습니다. 그럼 이제 현재 전술을 한번 봐야겠죠? 현재 전술 삼 일 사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를 사용하고 있고요. 백쓰리에 한 명 원볼란테가 백쓰리를 보호하고 있고, 양쪽 윙백이 조금 더 높게 올라간 모습입니다. 그리고 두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는 어느 정도의 수비력도 갖고 있는 공격형 미드필더와 중앙 미드필더를 오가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 선수들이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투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제 경쟁자는 데니 라차, 살라사르, 드렉슬러, 이드리치 선수가 되겠고요. 이동경 선수의 현재 가치는 구십만 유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이제 경쟁 상대 한 명씩 보겠습니다. 먼저 데닐라차 선수인데요. 데닐라차 선수는 현재 팀의 주장입니다. 아홉 경기 동안 두 개의 득점을 했고 겔젠키르헨의 로컬 보이입니다. 다만 이 선수가 마인츠로 당, 한 오, 육 년 정도였나요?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만 이 선수가 마인츠에서 주장 완장까지 찰 정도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팀에 몸을 담았었는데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, 다시 말해서 이천이십일 년 여름 이적 시장에 다시 한번 샬케 공사로 넘어왔습니다. 그리고 주장 완장을 바로 차게 됐고요. 이 선수의 포지션이 중앙 미드필더와 수비형 미드필더를 오가는 선수다 보니 때에 따라서는 라차 선수와도 경쟁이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다음은 살라사르 선수입니다. 살라 선수, 살라사르 선수는 이에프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에서 이제 임대를 왔고요. 일 년 임대를 왔습니다. 다만 여기서 이제 완전 이적 옵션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요. 이 경기는 이 선수는 스무 경기 동안 세 골과 세 개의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리그 전 경기에 출전하고 있고요. 지금은 확고한 주전 자원입니다. 이백오십만 유로의 가치를 기록하고 있고, 이 선수가 뭐 임대를 지금까지 많이 다니긴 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능력을 갖고 있는 선수이고 구십구 년생으로 상당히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샬케 공사에서는 미래를 보고 이 선수를 이제 후 이적 형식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동경 선수와는 어느 정도 이 레벨 차이라고 하면 좀 그렇습니다만 이동경 선수보다는 확고하게 주전을 자리, 주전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다음은 드렉슬러 선수입니다. 이 선수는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위치하는 선수인데요. 열다섯 경기 동안 한 골과 네 개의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선수가 아무래도 좀 부상이 좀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많은 경기를 출전하지는 못했습니다만 어쨌든 한 골과 네 개의 도움, 생각보다 괜찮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선수는 홀슈타인킬에서 잠시 있었는데요. 이재성 선수와 왜 연관이 되냐면 이 공격형 미드필더가 빠지면서 새로운 공격형 미드필더를 찾다가 전북현대 이재성을 찾았고 그 이재성에게 홀슈타인킬이 역대 최대 이적료인 구십만 유로를 안기면서 약 십이억에서 십삼억 정도의 이재성 선수를 영입을 한 바가 있습니다. 이 선수가 아마도 주요 경쟁 상대가 될 텐데요. 백삼십만 유로로 현재 이동경 선수가 평가받는 가치와는 약 사십만 유로 정도 차이가 납니다만 이동경 선수가 아직 유럽에서 뛰지 않았기 때문에 가치가 조금 더 낮게 평가받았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드렉슬러 선수와 이동경 선수가 어떻게 경쟁을 펼치느냐, 이것이 좀 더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이드리치 선수입니다. 이드리치 선수는 공격형 미드필더가 주 포지션입니다. 현재는 이제 샬케 공사 리저브 팀에서는 등번호 팔 번을 달고 있고, 그리고 샬케 공사 일 군 팀에서는 현재 삼십육 번의 등번호를 달고 있습니다. 코소보와 독일 복수 국적입니다만 코소보 국가대표를 선택을 했고요. 이 선수는 열두 경기 동안 한 개의 도움 기록했습니다. 이제 기록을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교체로 주로 출장을 하고 있고요. 열두 경기지만 총, 출, 총 출전 시간은 한 오백 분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드리치 선수는 리저브팀에서 주전이자 현재 팀에서는 교체 자원이기 때문에 이동경 선수의 실질적인 뭐 주-, 주전 경쟁 상대는 아니겠지만 한 번쯤 알아보면 좋을 만한 선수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네 명의 선수가 이동경 선수와 경쟁을 하게 될 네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 내지는 중앙 미드필더 선수들인데요. 이동경 선수가 어떤 플레이를 펼칠지 계약 기간이 정확히 얼마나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동경 선수가 이왕 이적한 만큼 좋은 활약을 펼치기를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